안녕하십니까. 한반도안보전략연구원 원장 윤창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북한군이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러시아군의 승리에 결정적으로 기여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미국과 러시아가 본격적인 휴전 협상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군이 점령했던 자국 내 쿠르스크주를 사실상 거의 탈환함으로써 러시아의 승리를 향해 막바지 국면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삼월 십구일 검찰청 간부회의에서 우리 군은 최근 여러 신속하고 매우 대담하며 효과적인 작전을 수행했고 쿠르스크에 있는 적군 섬멸을 완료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삼월 십팔일 미국 워싱턴 포스트지에 따르면 우크라이나군은 현재 앞서 점령하고 있던 쿠르스크 지역 내 러시아 영토 천삼백 평방킬로미터의 대부분을 잃고 일부 국경 지역을 제외하고 쿠르스크 지역에 대한 통제권을 상실함은 물론 우크라이나군이 적지 않은 타격을 받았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데일리 텔레그래프지는 삼월 십칠일 우크라이나 병사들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을 잇는 유일한 도로인 알 이백 도로를 통해 퇴각하는 중에 먹잇감을 찾듯 시시각각 출몰하는 드론 공격을 받으며 마치 사냥당하는 공포영화의 한 장면처럼 쿠르스크 지역에서 도망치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쿠르스크 전선에서의 상황은 작년 십일월부터 북한군이 본격 투입되면서 우크라이나군이 열세로 돌아선 가운데 이월 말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워싱턴 휴전 담판이 결렬된 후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와 군사정보 제공을 전격 차단함으로써 삼월 들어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여기에 전선 투입 초기에 드론전 대비 미숙으로 고전했던 북한군이 전열을 가다듬고 천오백여 명의 정예병력을 다시 투입하여 효율적인 전투를 수행함으로써 전황을 러시아 쪽에 유리하게 바꾸는데 커다란 기여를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삼월 들어 러시아군은 미국의 지원이 끊긴 틈을 타 광섬유 드론 등을 동원하여 우크라이나군에 대한 대대적인 공세를 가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삼월 십이일 녹색 군복을 입고 쿠르스크 전선의 러시아 전투사령부를 방문하여 우크라이나군에 점령된 쿠르스크 영토를 완전히 해방하라고 독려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러시아는 북한군을 쿠르스크 탈환의 선봉으로 투입하면서 엄청난 규모의 전사자가 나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의 한 정찰부대 지휘관은 자국 언론에 디도스 공격처럼 북한군이 몰려왔다며 우리는 북한군 십 명 중 여덟 명을 죽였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우리 병력이 소수여서 북한군을 죽이고 죽였는데도 당해낼 수가 없었다고 실토하고 있습니다. 북한군이 죽음을 무릅쓰고 인해 전술로 달려들었다는 것입니다. 쿠르스크 지역에서의 우크라이나군의 절박한 상황은 트럼프 대통령이 삼월 십사일 트루스 소셜에 지금 이 순간 수천 명의 우크라이나 군대가 러시아군에 완전히 둘러싸여 매우 나쁘고 취약한 위치에 있다고 실토하며 푸틴 대통령의 그들의 목숨을 살려달라고 강력히 요청했다고 말했을 정도입니다. 이에 푸틴 대통령은 삼월 십사일 국가안보회의에서 우크라이나군이 무기를 내려놓고 항복하면 국제법과 러시아 연방법에 따라 생명과 적절한 대우를 보장받게 될 것이라고 사실상 항복을 촉구하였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지난 이월 초 쿠르스크 전선에 다시 등장한 북한군이 전황을 바꾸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우크라이나 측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 파병된 일만 일천여 명 규모의 북한군은 단순한 보병부대였지만 추가 파병된 북한군은 특수부대가 포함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북한군은 첫 전투 때 얻은 실패의 경험을 바탕으로 독자적인 지휘체계와 공격 계획을 갖추고 러시아의 경험 많은 부대와 합세해 우크라이나군을 압도하였고 주요 물류 거점 등을 점령하는 데 기여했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자신들이 입수한 북한군의 작전 지도에는 소련식 초정밀 군사 접근법을 보듯 병력의 모든 이동 경로가 완벽하게 그려져 있다면서 북한군의 전투 능력을 아주 높게 평가하고 북한군이 전황의 변화를 일으켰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군이 승리에 기여한 것은 쿠르스크 지역 전투만은 아닙니다. 북한은 쿠르스크 지역에서의 북한군 파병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중순부터 일천만 발 이상의 막대한 탄약을 러시아에 공급함으로써 러시아군이 동남부 전선에서 우크라이나군의 반격을 막아내고 전쟁을 지속 수행할 수 있는 힘을 제공하였으며 단거리 미사일은 물론 백칠십 밀리미터 자주포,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 및 대전차 미사일 등을 제공하였습니다. 우크라이나군 대변인은 지난해 시월 러시아군이 사용하는 백이십이 밀리미터 및 백오십이 밀리미터 포탄의 육십 퍼센트가 북한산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북한은 탄약과 무기 제공은 물론 전투병력까지 파병해 싸움으로써 러시아군이 승리하는 데 커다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전 승리에 대한 북한의 기여는 북한의 커다란 정치, 경제, 군사적 이득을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러시아의 승리는 북한에게도 서방 제국주의와의 전투에서 승리하였다는 명분을 제공함으로써 김정은의 국내 정치적 입지를 강화시킴 물론 한국에 대한 무력 척화 의지를 더욱 강화시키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북한은 자신들이 개발한 신무기들에 대한 실전 적용 경험을 얻었고, 북한군은 드론 등을 동원한 새로운 양식의 현대전에 대한 귀중한 전투 경험을 습득하였습니다. 또한 러시아 북한 간 전략적 동맹 관계를 혈맹 관계로 강화시켜 북한이 향후 전개될 미국과의 협상에서 보다 강경한 입장을 견지하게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제적으로도 막대한 이득을 챙길 것으로 보입니다. 유엔 안보리 제재를 피해 러시아로부터 식량과 에너지를 자유롭게 공급받으면 물론 러시아 내 전후 재건 사업에 북한의 노동력을 대규모로 파견할 수 있는 지분을 확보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로 볼 때 북한은 당분간 미국에 대해서는 물론 한국에 대해서도 강경한 입장을 견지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북한의 도발 가능성에 대해 대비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